네, 타석에는 1번 타자 권혁 선수, 네, 들어왔습니다. 자, 화이팅입니다. 우리 호평라온 선수 화이팅입니다. 오늘 후회 없는 경기. 자, 조구 쳤습니다. 자, 넘어가네, 홈런! 홈런입니다. 홈런! 홈런! 네. 아, 출발 좋습니다. 자, 중간 펜스를 넘기는, 네, 가운데 센터 아주 큼지막한, 네, 홈런. 네, 아, 좋습니다. 네, 출발 너무 좋고요. 자, 선취 득점 1대0 가져가네요. 자, 타격했고요. 자, 1루에서 세이프 던지지 못하네요. 나이스. 네, 네, 지우리 출루해줬습니다. 자, 타격했고요. 높게 떴는데요. 높게 떴는데요. 떴는데요. 자, 못 잡죠. 못 잡죠. 자, 우석이는 1루까지, 지한이는 홈으로. 자, 걸렸어요. 걸렸어요. 아웃! 현재사, 아, 좋습니다. 깔끔하게 이닝 종료하고요. 아, 지금 <clears throat> 제가 막 목이 메는데요. 우리 선수들 잘 막았어요. 네.